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넌 죽을 것이다.
스누피입니다. 오늘은 티켓 모으기
과연 신전에서 살아 돌아나갈 수 있을지?
할 거예요.
이곳은 이제 또 새로운 마인크래프트 부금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영상 중에 말이 없거나 그러면 게임 중이란 뜻.
신전의 구원자야. 이곳까지 들어오다니 간이 배밖에 나왔구나.
오늘 왜 티켓 모으기를 하냐? 한 엠블 한 개 딸려야 하는데요.
한 번 내 힘을
암표상입니다. 암표상. 지금 티켓도 빵장이어서
이거는 이제 깨진 선반이에요.
직업이 바뀔 수 있어요.
<laughs>
일 편, 이 편, 삼 편마다.
자, 여러분들
아, 핫, 핫,
분과 함께 신전의 힘을 아껴 살겠습니다.
헛. 와, 나 갑자기 혀 실력 늘어진다.
오, 도망치고요.
아, 나 에피투 엠블도 따고 싶지만 그게 지금 불가능 일이니까.
오, 오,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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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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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 도망치고, 빨리 도망치고요.
아까 전에 한번 연습했는데 안 돼서
어, 뭐야? 어, 아까 해령이 또 날 기다리고 있어. 그하, 도망쳐봤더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다. 안 돼! 살려줘! 입안으로, 입안으로 빨려 들어가 보세요, 여러분.
이게 연습해도 안 되네요.
안 돼! 아, 아, 아. 독리바, 이거 독 나올 것 같아, 이게. 어!
지금 체어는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체어가.
어, 잡아먹혀버렸다. 되게,
어짜.
뭐, 아무 반응이 그런 잡아먹.
좀비를 죽이러 어디로 갈까요?
자, 해령의 배 속에서 이제 탈출을 해야 되겠죠.
헛,
최대한 빨리 달려봅니다.
음, 헛, 헛, 헛.
갑니다, 갑니다. 그거면 다시 고고! 해령이 되게 아까 컸죠?
자, 들어가죠. 와, 일라 깼다.
비행기에서 떨어지고 나서 보니까 그 해령이기 때문에 되게 큽니다.
너무 늦게 깬 느낌. 어, 너무 늦게 깬 느낌이야.
하지만 저희에게는 레일과 카트가 있죠. 저희는 탈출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방송 몇 렙 때 찍었지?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자, 가죠, 가죠.
방송 몇 렙 때 찍었는지.
신나는 부금과 함께라면 난 문제없어. 갑니다. 어, 비행기네.
자, 그리고 구독, 구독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은 예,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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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서 올라오시면 이제 해령의 구간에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아, 나 왜 이러지? 나 진짜 왜 이러지? 아, 나 체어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처음에.
이게 괴물이 날 배탈했잖아.
아, 나.
얼른 도망쳐! 빨리 빨리 도망칩니다. 최대한 빨리 도망칩니다. 오, 벽도 뚫고요.
신기한 게 왜 지금 이, 이 분이 남았는지 모르겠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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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오,
어디 갔지?
이 구간이 이 롤러코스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죠.
헛, 헛.
점점 빨라집니다. 점점. 진짜 착시 효과 엄청나죠, 여러분. 오!
<laughs> 나, 아, 나 한눈 팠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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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렇게.
저거 무슨 샤크였던데?
딴.
헛, 헛, 안 돼.
자, 한 번 더 착시 구간 지나주시고요. 뿅. 으악, 괴물 자식이 또 날 삼키라 하잖아. 삼킨 다음에 이 괴물의 꼬리로 이제 똥으로 나왔죠.
자, 또 어디 가셨?
이제 아까 해령의 뒤에 꼬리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제 화산 지역인데요.
뭐지? 왜 얘가 여기로 오지?
여기는 파이어하고 파이리가 있죠. 화산이 터지고 있어요. 활화산이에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자, 파이어와 귀여운 파이리를 옆으로 지나가시면 이제 몰라가 얼마나 땅을 다 부수고 있을 거예요.
뭐야! 야, 나 혼자 남았어?
보세요. 뭐 땅이 다 파여 있어요. 여기 봐. 얼마나 뭐.
아, 시간 충분한데 왜?
자, 이렇게.
아까 전에 돌진해서 게임 오버돼서 지금 다시 하는 중. 아, 나. 나 이, 진짜 이러고 싶지 않았는데! 또 죽으면 혼나. 어? 죽으면 혼나. 죽으면 네 책임임. 어? 아니, 아까 전에 일 차 시도했는데 또 안 돼서. 와. 어이없어. 아니. 어, 잠깐만요. 와. 영 점 일 초에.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 쓱쓱. 자, 지금 삼 라고요. 아, 나 저기 화장실에 있었으면 좋겠다.
헐, 화장실에 있었어요? 안 돼! 아, 진짜 메딕 뭐하냐고! 지금 사진지키스님도 용기를 내요, 지금. 아, 망할 놈을 다 봤나. 이럴 망할 놈들을 다 봤나. 아니, 그러니까 왜 위로 올라가. 화장실에 있으면 그냥 갈 거 아니야. 와, 사기네. 어쨌든간 사기짓만 하고 있어. 응? 헐. 뭐지? 헛? 헛? 야, 뒤에도 와. 웃긴데. 잠깐만. 설마 아까 전에 봤던 게 내가. 아, 나 또 간호사 있니? <gasps> 튀어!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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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야, 또 온다. 아니, 이럴 거면 들어가자. 오! 휴. 망할 뻔. 슈퍼 파맨. 어? 알겠어, 알겠어. 아, 제발 깨자. 저 얼굴, 저 이거 거울로 보이시죠? 쓱, 쓱. 빵점짜리 녀석. 아, 진짜! 아, 진짜 놀랬잖아! 아, 어. 왠지 불안하다 했다. 왠지 바로 깨더니 불안하다 했어. 아, 나 깼다. 아, 이제 깼어. 와, 진짜 이제 일 편을 마치는 거야. 어? 이제 일 편, 이제 일 편을 마치는 거야. 와, 한 번 더 할까요? 위치트릴리치가 난동부리고, 자, 이제 교장은 도망가고, 바이. 자, 이제 좀 그러지 마, 위치트릴리치랑. 아, 나. 아이, 좀비 처먹으려고, 진짜. 에휴. 나가 사진.
아, 나 아까 모임. 왜 내가 죽을 때, 아, 아, 나. 자, 지금 메딕 죽었고 파맨도 죽. 아가씨님을 따라해보자. 아가씨님을 서, 어, 이렇게 따라하면 될 거야. 어? 뭐야? 나 아가씨님 따라했어. 헛, 헛, 헛. 아비옷, 아비옷. 헛. 자, 파멘 없이 깨보죠. 한번 파멘 없이 깨보자. 와! 과연 결과는 어떨까? 그거가 궁금하신다면 다음 편에 계속.